성형외과 전문의 서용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눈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눈수술 전 주의사항부터 수술 후의 효과적인 관리법까지 설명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눈수술 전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 첫 번째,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약물은 주의하라. 아스피린이나 영양식품, 홍삼과 같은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약물은 수술 중에 과도한 출혈을 유발할 수 있어서 일주일 전부터 끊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혈압약은 반대로 꼭 드시고 오셔야 합니다. 혈압이 잘 조절되어야 수술 중 출혈 없이 잘 끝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손톱, 발톱 매니큐어 지우기. 수술 중에는 환자의 상태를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산소 포화도 측정 장치를 손톱이나 발톱에 물리기 때문에 손톱 매니큐어나 발톱 매니큐어를 가급적 모두 지우는 것이 좋습니다. 그게 어렵다면 최소한 양손 한 손가락 정도는 지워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속눈썹 피어싱 제거. 쌍꺼풀 수술 전 속눈썹 연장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수술 중에 그 속눈썹이 떨어지면서 눈에 직접 들어갈 수도 있고 수술 자체를 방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연장되어 있는 속눈썹은 가급적 떼고 오시는 것이 수술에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또한 금속 피어싱은 감전이나 화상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제거하여야 하겠습니다. 네 번째, 수술 전 4시간 금식. 수면 마취를 할 경우에 미 속에 음식물이 들어있다면 역류를 해서 호흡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물을 포함해서 최소한 4시간 정도는 금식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한 가지 예외가 있는데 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금식이더라도 혈압약은 드시고 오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쌍꺼풀액, 쌍꺼풀 테이프 금지. 쌍액이나 쌍테는 자주 하는 것만으로도 그 자체만으로도 눈에 붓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최소 1주에서 2주 전부터는 쌍액 상태를 삼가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수술 당일에 편한 옷과 맨 얼굴로 오기. 수술 당일에는 병원에서 환자복으로 갈아입기 때문에 갈아입기 쉬운 편한 옷으로 입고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수술 당일 메이크업은 하지 않고 세수는 꼼꼼히 하는 것이 좋고 화장은 하지 않는 게 좋으며 꼭 필요하다면 수분크림 정도 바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는 렌즈를 착용할 수 없기 때문에 안경은 가지고 오시는 것이 좋고 선글라스나 모장을 챙겨 오신다면 수술 후에 집에 돌아가실 때 편하게 가실 수 있겠습니다. 일곱 번째, 수술 전 금주나 금연. 알코올이 분해되는 데는 최소 하루 이상이 걸립니다. 따라서 수술에 지장을 주지 않기 위해서 수술 전에는 술, 담배는 하지 않고 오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가 강남에서 13년 이상 동안 눈 수술을 주로 해왔습니다.
좋은 결과를 위해서는 수술 전 주의사항을 숙지하고 그에 따라서 잘 지켜주는 것이 수술 결과에 좋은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